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술주사 금지부, 그러니까 술 금지부를 내려봅니다. 술 마시고 하루 종일 막 떠드는 사람, 밤에 술을 많이 마시고 술 주사 버릇 있는 사람, 폭력성 있는 사람, 하루 종일 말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기타 등등. 술 부적을 가지고 되면은 술 맛이 없어서 술을 자동적으로 멀리하게 됩니다. 지금은 근본으로 술 금지부를 내려봤습니다. 지금 내리는 거는 경면주사로 내립니다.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 적당하게 드시면 됩니다. 꼴통들 되기 전에 다 이리 좀 어느 정도 절제선을 가져야 됩니다. 술이라는 거는. 술이 많이 들어가면은 햇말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다 보면 같이 있는 사람도 괴롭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시고 좀 여그럽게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